통찰력 있는 현명한 투자는 신의멘탈 티비와 함께하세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반갑습니다. 신의멘탈 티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이 드디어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비트코인의 역사상 가장 중요한 한 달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미국 암호화폐법 CLARITY Act라는 법안이 심의가 이뤄지고요. FOMC 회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 정부 이 차 셧다운 이슈가 있죠. 모든 것이 일월에 일어납니다. 네, 먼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연말에 터진 긴급 뉴스부터 한번 볼까요? 뉴욕 연준이 하루 만에 얼마를 풀었냐면요, 칠십사 점 육 billion 달러, 즉 칠백사십육억 달러를 은행에, 은행들에 긴급 투입했습니다. 네, 국채 담보로는 삼백십오억 달러고요. 주택 담보 채권으로는 사백삼십일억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돈을 푸른 거죠. 그래서 따져봤더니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단일 repo 거래 중 최대 규모라고 보시면 됩니다. 은행들이 연말에 현금 확보에 얼마나 절박했는지 보여주는 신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더 중요한 신호는 뭐죠? 실시간 인플레이션인 Truflation 사이트를 한번 가봤더니 현재 인플레이션이 몇이 나오냐면요, 일 점 팔육 퍼센트밖에 안 나옵니다. 즉 연준의 목표가 몇 프로였죠? 이 퍼센트였습니다. 이 말은 이 퍼센트를 하향 돌파했다라는, 즉 연준 목표치 이 퍼센트보다 인플레이션 수치가 아래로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비엘에스 공식 발표는 이 점 칠 퍼센트지만 실시간 데이터는 이미 목표를 달성한 것입니다. 따라서 연준의 금리인하 명분이 강화되겠죠. 결국 금리가 인하되면 어떻게 될까요? 유동성은 확대되고 비트코인의 우호적인 환경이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자, 비트코인 차트를 한번 가져봤습니다. 비트코인 일 년봉이에요. 이천이십오 년도에 드디어 사 년 사이클이 깨진 것이 차트로 확인됐어요. 여기를 잘 봐주세요. 자, 차트를 봐보시면 제가 이천십오 년도부터 한번 카운팅을 해봤는데요. 사 년 사이클이라고 그랬잖아요. 일, 이, 삼, 사죠. 네 번째 연도에는 항상 음봉으로 마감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천십구 년도 일, 이, 삼, 사 음봉 마감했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 어떻게 됐습니까? 양봉. 이천이십사 년도 양봉. 그리고 원래 사 년 사이클이 맞다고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 뭐가 나와야 될까요?
양봉이 나와야죠. 초록색 양봉이 나와야 되는데 음봉이 나왔습니다. 즉 이 차트만, 일 년봉 차트 비트코인만 보더라도 이천이십오 년도에 드디어 사 년 사이클이 깨진 거죠. 따라서 이천이십육 년도는 이천이십육 년도 시작이 됐죠. 다시 새로운 상승이 양봉으로 시작되는, 새로운 사이클이 시작되는 첫 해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 광고 하나만 하고 갈게요. 광고지만 정말 중요한 자동 매매 봇 소개니까 스킵하지 말고 한번 꼭 봐주세요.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신의멘탈 티비에서 개발한 일 분봉 비트코인 알에스아이 지표와 나씨님의 순환매 로직을 적용한 빙엑스 전용 자동매매 봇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이 우측의 이 그래프 뭔지 아시겠습니까? 너무나 잘 아시겠죠? 비트코인 일 인봉 자동 매매로 일 년간 백십일 퍼센트의 수익을 냈고요. 실제 backtest 결과입니다. 시월 십일 대폭락도 이겨낸, 아주 무난히 이겨낸 그런 자동 매매 봇입니다. 수익률은 어떠냐고요? 팔십 점 칠육 퍼센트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정말 장점만 극대화한 저희의 노하우와 트레이딩 노하우와 오랫동안의 개발 노하우를, 어, 심혈을 기울여서 개발한 빙엑스 엘리트 트레이더 자동 매매 봇을 최초로 공개하고자 합니다. 그동안 수익도 안 나는 자동 매매와는 정말 차원이 틀려요. 여기 차트 파형만 보셔도 자동 매매를 한두 번 돌려보신 분들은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추가적으로 하루 이틀만 돌려보시면 바로 사용하게 되실 거예요. 왜냐고요? 결과로 확인이 되시니까요. 요게 실제 수익이 난, 어, 운영하고 있는, 어, 매매 기록입니다. 아직 하루 이틀밖에 안 됐지만 backtesting을 통해서 다 검증이 되었습니다. 비트코인으로 엠디디가 되게 중요하죠. 엠디디가 사십 퍼센트 이하가 나오는데 수익률은 세팅값에 따라서 육십 퍼센트에서 최대는 백사십 퍼센트까지도 나오기도 합니다. 저희가 세팅값별로 봇을 다양할 예정이지만 정말 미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당 로직은 유튜브 나씨님 너무나 존경하는데 잘 알고 계시죠. 무한 순환매 로직을, 로직을 디씨에이로 자동으로 적용하고 그리, 그리고 회차가 넘어가면서 마틴게일로 들어가는데, 어, 많은 리스크들, 회차가 넘어, 넘어가면 리스크가 커지잖아요. 그 리스크에 방패 개념을 더한 알에스아이 스피드 무한 순환매 자동매매 전략 봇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제가 좀 더 더 자세히 다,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건 빙엑스에서 지금 여기 보시면 빙엑스에서 엘리트 트레이더로 승인이 되어서 개발 후 세팅하게 되었습니다. 상세 설명란에 카피 트레이딩 링크를 달아놨으니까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빙엑스 카피 트레이딩에 가드멘탈 티비를 검색해서 실매매 상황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입하실 때는 제 제휴 링크로 가입하시고 메일 주시면 할인 적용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 귀찮으신 분들은 꼭 확인하시고 카피 트레이딩 하시면 되겠고요. 앞으로 완벽한 자동 매매 봇들을 소개 영상으로 어, 시작할 예정이오니 실제 투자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추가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신의멘탈티비에 엄청난 힘이 됩니다. 네, 그리고 현재 네 시간 봉 차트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네 시간 봉을 잘 한번 째려보시면 되게 중요한 게 보입니다. 뭐가 보이죠? 바로 삼각수렴이 보입니다. 그래서 삼각수렴을 제가 이렇게 쳤고요. 십이월 중순, 즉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중순부터 하락하는 고점 연결선, 십이월 말부터 상승하는 요 선들을 제가 이렇게 위아래 쳐봤습니다. 이 두 선이 만나는 꼭지점이 대략 언제쯤 아시나요? 대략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일에서 십오일 사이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물론 더 빨리 나올 수도 있겠죠. Breakout이요. 자, 삼각수렴은 뭐죠? 방향성을 응축하는 패턴입니다. 위든 아래든 확률은 오십 대, 위든 아래든 확률은 오십 대 오십인 거죠. 자, 이거, 이 네 시간 봉 삼각수렴을 돌파할 때 강한 움직임이 나오겠죠. 상방을 돌파하면 최소 구만 오천을, 구만 오천에서 십만까지 돌파하는, 요 상단까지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오겠고요. 하방을 이탈할 때는 팔만에서 팔만 이천 달러, 요 삼각수렴의 시작선이라고 보시는 이 팔만 달러 초반까지 어, 하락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삼각수렴의 향방이 터지는 시점이 일월 달의 주요 이벤트 날짜와 참 아이러니컬하게도 겹칠 수 있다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오일이 무슨 날일까요? 미국 역사상 가장 중요한 암호화폐 법안이 상원에서 심의가 됩니다. 일명 CLARITY Act라는 법안인데요. 그러면 이 법안이 왜 중요할까요? 첫 번째, 에스이씨와 씨에프티씨의 관할권을 명확히 나누는 법안이에요. 따라서 비트코인 같은 디지털 상품은 씨에프티씨에서, 그리고 증권성 토큰은 에스이씨에서 관할을 가지게 됩니다. 둘째, DeFi 플랫폼 지갑 제공자는 에스이씨 관할에서 면제가 되죠. 셋째는 뭘까요? Self custody 권리를 보호합니다.
그래서 백악관의 암호화폐 차르인 데이비드 삭스가 뭐라고 했을까요? 그 어느 때보다 암호화폐 법안 통과에 가깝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현재, 어, 상원 통과할 확률은, 즉 칼시 베팅 시장 확률이 사월까지 통과가 사십이 퍼센트고요. 오월까지 통과가 육십구 퍼센트입니다. 그럼 만약 통과되면 어떻게 될까요? 네, 규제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기관 자금이, 기관 자금의 유입이 가속되겠죠. 그리고 비트와이즈라는 기관에서는 이더리움과 솔라나가 신고가를 찍을 수 있다고, 이 법안이 통과되면 신고가를 찍을 수 있다고 전망까지 한 법안입니다. 자, 그럼 지켜보도록 하죠. 네, 이천이십육 년 일월 말에 또 무슨 일이 있을까요? 중요한 일이. 바로 일월 이십칠일부터 이십팔일까지 FOMC 회의가 열립니다. 금리 결정 발표는 이십팔 일 한국 시간으로 새벽 네 시겠죠. 현재 금리의 하단이 삼 점 오고요. 삼 점 오에서 삼 점 칠오가 되죠. 십이월, 작년 십이월 십일 날 이십오 비피가 인하가 됐고 연속 세 번째 인하하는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그러면 이천이십육 년 일월 전망은 어떻게 될까요? 시장 컨센서스는 동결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핵심 포인트를 짚으셔야죠. 파월의 임기가 언제 만료가 되죠? 바로 오월 십오일 달, 오월 십오일 날 종료가 됩니다. 트럼프가 현재 일월 달에 후임자를 지명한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누가 유력한가요? 바로 케빈 해셋이죠. 폴리마켓에서 케빈 해셋이 될 확률이 사십칠 퍼센트나 되고요. 따라서 이 케빈 해셋은 어떤 인물인가요? 엄청나게 비둘기적인 그런 인물이고 금리를 계속 내리겠다고 했던 그런 비둘기파적인 인물입니다. 따라서 케빈 해셋이 지명이 되고 연준 의장이 된다면 암호화폐에 엄청나게 우호적인 환경이 만들어질 것이라 생각되어집니다. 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십일 두 가지 사건이 동시에 터지는 날인데요. 첫 번째 뭘까요? 정부의 셧다운 위험이, 위험이 있습니다. 현재 예산은 일월 삼십일까지만 정부 운영이 가능한 예산이죠. 이천이십오 년 시월부터 사십삼 일간 미국 역사상 최장의 셧다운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암호화폐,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뭐 엄청난 일이 터졌었죠. 시월 십일이죠. 아직도 트라우마가 있네요. 따라서 열두 개 예산안 중 세 개만 통과되고 아홉 개는 미통과된 상태인데요. 이 차 셧다운 발생이 되면 뭐가 문제가 될까요? 바로 CLARITY Act 같은 암호화폐 입법이 지연되는 상황이 벌려지게 되겠죠. 암호화폐에 결코 좋은 분위기로 흐르진 않겠죠.
두 번째는 비트코인 옵션 만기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육 일 날 이백칠십억 달러라는 역대 최대 옵션 만기 이후 기관들이 일월로 롤오버했습니다. 그러면 일월 삼십 일 날 만기 십만 달러의 스트라이크 콜옵션에만 삼천 비티씨가 이백팔십육만 달러의 베팅이 현재 어, 해놓고 있는 상황이에요. 따라서 hedging 압력 해소 시 더 명확한 가격이 발견될 예정이고요. 옵션 만기와 셧다운이 해결이 되면 변동성이 폭발될 가능성이 생겨지게 됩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일월 캘린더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월 십오 일 뭐가 있죠? CLARITY Act 상원 심의 날짜입니다. 일월 중순, 초중순에 삼각수렴의 breakout 이거 꼭 체크하시고요. 일월 이십칠 일, 이십팔 일 날 뭐가 있죠? 예, 바로 FOMC 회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월 삼십 일 되게 중요하죠. 요 날은 뭐가 있죠? 셧다운하고 옵션 만기가 있습니다. 네, 보니까 모든 것이 일월 달에 겹쳐 있죠. 자, 그러면 제가 여기서 그동안 얘기했던 내용 다시 한번 찝어드리면 사 년 사이클은 일 년 차트를 봤더니, 비트코인 일 년 차트를 봤더니 어떻게 됐나요? 사 년 사이클이 종료됐죠. 따라서 이천이십육 년은 새로운 사이클, 새로운 상승 시작이 가능한 한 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삼각 수렴이 일월 이벤트와 되게 겹치죠. 그리고 세 번째, 어, 되게 중요한 미국 암호화폐 법안인 CLARITY Act가 심의되는 날짜가 언제라고 그랬죠? 십오 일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네 번째, 유동성입니다. 네, 실제 인플레이션은 이 퍼센트 하회했으니 금리인하 명분이 강화되겠죠. 네, 이천이십육 년 일월은 비트코인의 방향이 결정되는 달 아닐까요? 차트도 정책도 유동성도 모두 일월 달에 터집니다. 자, 이번 달을 잘 지켜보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저희 빙엑스에 출시한 자동 매매봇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마 투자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